헝그리앱 티비.
오늘 공식적으로 할 이벤트가 있습니다. 바로 시청 인증 이벤트예요. 여러분들이 지금 이 모바일 박스를 시청하고 있는 이 모습을 어, 캡처를 해서 스크린샷으로 찍어서 저희 헝그리앱 티비 시청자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됩니다. 네, 오늘은 뭐 다른 게임 게시판 말고 헝그리앱 티비 시청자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 이천 바바를 선물 드려요. 이천 바발이면 어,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헝그리앱 그 샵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, 하지만 이 이벤트에는 굉장한 룰이 있어요. 제가 뭐 눈을 좀 감았다거나 제가 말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런 표정을 짓는다거나 어, 뭐 조금 약간 뭐 아니면 게임 화면에 했다거나, 저 무조건 저만 나온 걸 <laughs> 좋아합니다. 네, 제 얼굴이 예쁘게 나온 거를 캡처해 주셔야 돼요. 좀 못났게 나오면 제가 그거는 아예 글을 삭제해 버리겠습니다. 네, 당첨도 안 될 뿐 아니라 글도 삭제해 버리는 이런 굴욕적인 모습을 네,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예쁘게, 네, 이 사진처럼은 불가능하겠죠? <laughs> 네, 이 사진처럼 좀 불가능하겠죠? 네, 아, 여러분 아무튼 좀 예쁘게, 굉장히 예쁘게 캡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
헝그리앱 티비.